욥기 3장 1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었던가? 어찌하여 내 어미가 낳을 때 내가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유방이 나로 빨게 하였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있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거친 털을 수축한 세상 임금들과 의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에 채운 목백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 부지 중에 낙태한 아이 같아서 세상에 있지 아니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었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의 소요를 그치며 거기서는 곤비한 자가 평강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나 큰 자나 일반으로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곤고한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번뇌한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그것을 구하기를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 빛을 주셨는고. 나는 먹기 전에 탄식이 나며 나의 앓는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것 같구나. 나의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평강도 없고 안원도 없고 안식도 없고 고난만 임하였구나. 아멘. 계속해서 욥의 이 탄식을 듣습니다. 너무나 괴로워서 자신이 어저께는 자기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했는데 오늘은 어떤 얘기입니까? 죽음을 바라고 있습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다 끝나는데. 그러면서 14절 보면 자기를 위하여 거친 털을 수축한 세상 임금들과 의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의사라는 것은 닥터가 아니고 이 조언자, 그러니까 고급 관리들을 얘기합니다. 임금을 이렇게 수발하는 그러한 자들을 얘기하면서 이들이 참 힘들게 도시를 건축하고 나라를 건축했으나 다 죽으면 다 끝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금과 은도 다 함께 수장될지라도 그거 가지고 할 수 없고 그저 평안하게, 그래서 악인들의 소용도 다 끝이고 거기 있는 자들은 다 가만히 있을 것이라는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욥은 죽음을 갈구하고 있습니다. 아, 죽었으면 좋겠는데 죽지도 못한다는 겁니다. 이 20절 보시면 어찌하여 또 어찌하여 그럽니다. 곤고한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번뇌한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그 생명을 주시고 취할 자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욥은 알고 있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생명을 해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기에 아내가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저주하고 죽어라 이렇게 얘기해도 자기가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암암리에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상황이 힘들고 너무나 정말 세상에서는 어디에도 갈 수 없을 때 죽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겐 죽음이 피하는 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기에 생명을 취할 것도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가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 속에 과연 무엇이 있는가. 근데 욥은 자기가 두려웠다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두려워한 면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나의 두려워하는 것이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얘기합니다. 욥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하나님 나에게 주신 이 재물 앗아가시는 것은 아닙니까? 혹시라도 나에게 주신 이 자녀들 데려가시는 것은 아닙니까? 혹시라도 죄악이 있어가지고 내가 하나님 주신 이 복을 다 빼앗기는 건 아닙니까? 이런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번제하고 자기 믿음 생활을 그래도 똑바로 하려고 그랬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그것 때문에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욥을 통해서 알게 해주신다는 과정이라는 거. 여러분, 그래서 이 욥은 굉장히 저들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많습니다. 그러기에 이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욥의 그 유명한 고백, 귀로만 듣다가 이제 눈으로 보니 하나님 이제 알았다는 겁니다. 이제는 그 두려움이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것이 아니고 빼앗길까 봐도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누구에게 속해 있고 내가 누구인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서 3장 15절에 이런 얘기가 말씀이 적혀져 있습니다. 환난은 인내를 하는 인내는 그 다음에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우리가 알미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집어보면 맞습니다. 견뎌내면서 이 환난을 고난을 통해서 견뎌냅니다. 그리고 불순물이 제거되는 연단을 거쳐갑니다. 그 다음에 소망을 갖습니다. 근데 그 소망이 뭡니까? 이 소망은 내가 갖고 있던 그것을 이루기 위한 인내와 연단과 소망입니까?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함께하는 그 소망입니다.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모든 것 된다는 그 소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인가 다시 한번 확인받고 나가야 됩니다. 나의 정체성이 무엇인가? 두려워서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 믿는 건 아닙니다. 나 뭐 낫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성경을 가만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육신의 병은 단 순간에 고쳐주십니다. 뭐 눈도 바짝 뜨게 하시고 혈루병도 그냥 하루 그냥 그 초사에 그냥 탁 낫게 하시고. 근데 성품은 어떻습니까?
성품은 순식간에 변하지 않습니다. 그 못된 제자들 낫지를 않습니다. 끝까지 주님 3년 동안 쫓아다녔지만 낫지가 않습니다. 변화되지를 않습니다. 그만큼 이 사람의 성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성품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시간과 정말 자기의 그 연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속에 있는 사실 DNA가 두 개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 DNA는 죄인의 DNA. 항상 자기 생각하고 이기적이고 이타적인 아닌 이기적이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냥 자기 멋대로 자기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어하는 그 DNA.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거듭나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신 그 DNA. 그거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쫓아가게 만듭니다. 연어 아시지 않습니까? Salmon. 연어는 강에서 태어나가지고 바다로 쫙 나갑니다. 그리고 뭐가 될 때 되면은 다시 고향으로 갑니까? 알나로. 알나로 가는데 알나로 간다는 건 뭡니까? 죽으러 가는 겁니다. 알 낳고 죽습니다. 연어들은. 그래서 태평양의 그 오레곤 콜롬비아 리버에서 이렇게 다 나가지고 태평양으로 갔다가 다시 콜롬비아 리버로 쭉 올라가는 아주 장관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왜 연어가 그렇게 죽으러 그냥 힘든 거 쉽지 않습니다. 물을 거슬러서 올라가기 때문에 무지무지 힘든 길을 올라갑니다. 인내하면서 참으면서 쭉 가는데 왜 그렇습니까? 연어의 DNA는 자기 그 낳은 고향을 쫓아서 거기서 알을 낳고 죽어야 되는 DNA가 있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럼 저희들에게는 천국을 주님께서 소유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가는 그 DNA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냥 가는 겁니다. 주님이 계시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곳으로 향해서 계속해서 참으면서 연단받으면서 이런 순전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날 올 때까지 정말 예수님을 얼굴과 얼굴을 맞을 때까지 우리는 지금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만 듣고 지금 주님 앞에 정말 말씀만 가지고 붙잡고 갑니다. 그게 귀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얼마나 차라리 나를 데려가셨으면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그런 데 많습니다. 뭐가 할 일이 있어서 저를 이렇게 남겨두셨습니까? 하지만 눈을 뜨면은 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겁니다. 택하시고 부르신 이유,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맡겨신 일을 다 감당하고 하나하나 정말 네가 이 모습 이대로 나를 만나면은 또 부끄럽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을 잘 감당하고 정말 하나님의 성품으로 살고 있느냐, 그걸 물어보실 때 여러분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있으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또 귀한 하루 시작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주신 예수님의 DNA를 갖고 이제는 예수님의 성품 그 하나하나를 정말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정말 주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오늘 찬양할 수 없고, 어쩌면은 욥은 우리의 속마음을 고백했나이다. 내가 정말 두려워서 요거 안 해주시면, 요거 빼앗기면 혹이라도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요거 다 뺏길까 봐, 해주시지 않을까 봐 그런 두려운 마음에 주님 믿는 거, 그건 정말 너무나 기초적인 믿음이고 신앙입니다. 점점 깊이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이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고 주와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기뻐하게 해주시옵소서. 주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며 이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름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는 그 고백으로 주의 그 집을 사모하게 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